중간선거가 드디어 다가왔습니다. 현재 여론조사 지표상으로는 공화당이 하원 다수당을 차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별히 이번 선거가 다가올 이천이십사 년 대선 전초전 성격을 띠고 있어 전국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김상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번 선거에는 연방 상원의원 서른다섯 명, 연방 하원의원 사백삼십오 명, 그리고 조지아주를 포함해 서른여섯 개의 주의 주지사와 부주지사 등이 선출됩니다. 중간선거는 현 정부의 심판 성격을 띠기 때문에 이번 선거 결과가 조 바이든 대통령의 추후 정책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미 다수의 여론조사에서 공화당이 하원의 다수당을 차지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바이든 대통령의 국정 동력 유지에 브레이크가 걸릴 것이라는 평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상원까지 공화당이 다수당이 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어 초박빙의 상황입니다. 정치 분석 매체 리얼클리어 폴리틱스는 칠 일 상원에서 민주당이 마흔네 석, 공화당이 마흔여덟 석을 확보할 것이라고 예상했고 하원은 민주당이 백칠십사 석, 공화당이 이백이십칠 석을 차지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위기감 속에서 바이든 대통령도 뉴욕과 플로리다, 뉴멕시코 등 일곱 개의 주를 찾아 민주당 후보를 지지하고 나섰습니다. 한편 조지아주는 조기 투표 결과 지난 금요일까지 이백오십여 명이 투표했으며 지난 대선을 제외하고 가장 많은 유권자가 투표에 참여했습니다. 일부 부재자 투표용지 발송에 문제가 있었던 캅카운티는 월요일 긴급 청문회를 열고 용지를 제시간에 받지 못한 최대 천삼십육 명의 유권자에게는 투표용지 반환 마감일을 연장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현재까지 캅카운티에서 부재자 투표용지를 받지 못한 천삼십육 명 유권자 가운데 대부분은 부재자 투표를 취소하고 직접 투표를 했으며 아직 칠백십육 명은 투표하지 않았습니다. 조지아주 중간선거는 십일월 팔일 화요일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조지아 전역 이천오백여 개 이상의 투표소에서 진행됩니다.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